안녕하세요. 사고력 공부방 선생님이에요. 오늘은 초성이 기역부터 히읗까지 모음은 아, 그리고 받침은 시옷, 이응, 지읒이 들어간 글자들을 배워볼 거예요. 소리를 분리해서 읽고 하나의 글자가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함께 알아볼게요. 첫 번째 연습이에요. 또박또박 따라 읽어볼까요? 갓은 가, 윽, 가윽, 갓, 강은 가, 응, 가응, 강, 갖은 가, 읍, 가읍, 갓, 낫은 나, 은, 나은, 낫, 낭은 나, 응, 나응, 낭, 낫은 나, 음, 나음, 낫, 닷은 다, 읒, 다읒, 닷, 당은 다, 응, 다응, 당, 다은 다, 읍, 다읍, 닥, 랏은 라, 읒, 라읒, 랏, 랑은 라, 응, 라응, 랑, 라은 라, 읍, 라읍, 라, 맛은 마, 읒, 마읒, 맛, 망은 마, 응, 마응, 망, 마든 마, 읍, 마음, 맛, 밭은 바, 읒, 바읒, 밭, 방은 바, 응, 바응, 방, 받은 바, 읍, 바읍, 밭, 삿은 사읒, 사읒, 삿, 상은 사응, 사응, 상, 사은, 사읍, 사읍, 사, 앗은 아읒, 아읒, 앗, 앙은 아, 응, 아응, 앙, 아든 아, 읍, 아읍, 앗, 잣은 자, 읒, 자읒, 잣, 장은 자, 응, 자응, 장, 자든 자, 읍, 자읍, 잣, 찻은 차읒, 자읒, 찻, 창은 차, 응, 차응, 창, 차든 차, 읍, 자읍, 찻, 카은 카읒, 가읒, 갓, 강은 카, 응, 가응, 강, 카든 카, 읍, 가읍, 갓, 탓은 타읒, 다읒, 탓, 탕은 타, 응, 타응, 탕, 타든 타, 읍, 다읍, 탓, 팥은 파읒, 바읒, 팥, 팡은 파, 응, 파응, 팡, 파든 파, 읍, 바읍, 팥, 핫은 하읒, 하읒, 핫, 항은 하응, 하응, 항, 핫은 하읍, 하읍, 핫. 두 번째 연습이에요. 조금 더 자신 있게 소리내어 읽어보아요. 갓은 가, 윽, 가윽, 갓, 강은 가, 응, 가응, 강, 갖은 가, 읍, 가읍, 갓, 낫은 나, 은, 나은, 낫, 낭은 나, 응, 나응, 낭, 나든 나, 음, 나음, 낫, 닷은 다, 읒, 다읒, 닷, 당은 다, 응, 다응, 당, 다은 다, 읍, 다읍, 닥, 랏은 라, 읒, 라읒, 랏, 랑은 라, 응, 라응, 랑, 라은 라, 읍, 라읍, 라, 맛은 마, 읒, 마읒, 맛, 망은 마, 응, 마응, 망, 마든 마, 읍, 마음, 맛, 밭은 바, 읒, 바읒, 밭, 방은 바, 응, 바응, 방, 받은 바, 읍, 바읍, 밭, 삿은 사읒, 사읒, 삿, 상은 사응, 사응, 상, 사은, 사읍, 사읍, 사, 앗은 아읒, 아읒, 앗, 앙은 아, 응, 아응, 앙, 앗은 아, 읍, 아읍, 앗, 잣은 자, 읒, 자읒, 잣, 장은 자, 응, 자응, 장, 잣은 자, 읍, 자읍, 잣, 찻은 차, 읒, 자읒, 찻, 창은 차, 응, 차응, 창, 차든 차, 읍, 자읍, 찻, 캇은 카, 읒, 가읒, 갓, 강은 카, 응, 가응, 강, 카든 가, 읍, 가읍, 갓, 탓은 타, 읒, 다읒, 탓, 탕은 타, 응, 타응, 탕, 타든 타, 읍, 다읍, 탓, 팥은 파, 읒, 바읒, 팥, 팡은 파, 응, 파응, 팡, 파든 파, 읍, 바읍, 팥, 핫은 하, 읒, 하읒, 핫, 항은 하, 응, 하응, 항, 핫은 하, 읍, 하읍, 핫. 너무 잘했어요. 오늘 배운 시옷, 이응, 지읒 받침 글자들 모두 완성했어요. 다음 시간엔 새로운 받침으로 또 재미있게 공부해요. 안녕.